힘드시죠? 네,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이게 그 이래서 그 뒤에 발표하는 사람들이 좀 손해를 보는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올해가 그 삼일 혁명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 되는데 이제 그 학술대회가 많이 열렸어요. 여기저기서 많이 열렸는데 정작 그 중요한 임시정부의 사상적 기반, 그리고 임시정부를 이제 어떤 분들이 주도를 했고 구성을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로서는 굉장히 그 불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임시정부가 이제 구성이 되려면 그 일단은 어떤 분들이 임시정부가 탄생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야 돼요. 기반. 근데 그 기반이라는 것은 뭐 국내에 있으면 관계없지만 해외에 있을 경우에는 뭐 구체적으로는 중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중국인들의 그 중국 혁명가들의 절대적인 지지가 없으면 성립이 거의 뭐 불가능한 겁니다, 사실. 누가 그 중국인들의 절대적인 지지를 이끌어냈는가 하는 문제는 임시정부의 그 형성과 뭐 발전 과정 이런 걸 이제 우리가 평가할 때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이렇게 볼 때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신규식에 대해서 어 연구도 하고 논문도 뭐 꽤 나와 있지만, 신규식이 어떤 사상을 갖고 있고 그 사상이 임시정부 성립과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련되어 있는지에 대한 집중적인 연구는 없는 게 현실이고, 특히 대종교 문제와 관련해서는 뭐 학계도 그렇고 어, 우리 현실도 그렇고 약간 좀 삐딱한 시선으로 이렇게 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역사학은 이 현실의 어떤 시각을 반영하는 게 아니고 어, 그 시대를 연구하는 거니까 뭐 사실대로 이제 우리가 기술을 해야 돼요. 그런 측면에서 신규식 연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신규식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천구백구 년도에 이제 대종교가 종방될 때 예, 가장 먼저 이제 그 대종교에 입교한 분입니다. 이 대종교 문제는 한국사에서 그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한국사가 적어도 불교가 들어오고 나서 그 다음에 뭐 한 천오백 년 정도 했죠. 그리고 그 이후 유교가 들어왔잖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뭐 기독교가 상당히 세, 그 세를 형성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 불교가 들어오고 나서 그 우리 조상들이 우리 역사를 해석하는 방식, 그 어떤 사상적 기반, 아, 그러니까 적어도 단군 시대 때 도대체 한국 사람이라는 건 어떤 존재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답을 할 수 있는 학문적 기반이 없었어요. 여러분들은 도대체 어떤 존재입니까? 한국이라는 분은 어떤 존재냐? 이렇게 외국인들이 물어보면 기껏 얘기하는 게 불교 어쩌고저쩌고 유교 어쩌고저쩌고 했어요, 사실. 그런데 이 대종교가 드디어 근대에 들어와서 중광되면서 본질적으로 한국 역사에 대한, 한국 철학에 대한 완전히 다른 차원에서 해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그 중요한 문제입니다. 한국사 전개 과정에서 이 대종교의 그 중광은 단순하게 어떤 종교의 이 출발이 아니고 한국이라고 하는 나라의 정체성 그리고 발전 방향을 본질적으로 이들이 일원화했다는 데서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왜 탄생할 수밖에 없느냐 하는 거는 임시정부는 그 이전의 어떤 정권과는, 정치 세력과는 본질적으로 지향하는 바가 완전히 다른 세력들이 형성했다는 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근데 그 본질적으로 다른 면이 어디서 왔느냐? 아, 그 임시정부에 대해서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이 기독교에 대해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 임시정부 주력 세력은 기독교였다라고 하는 것이 한국 역사학계에서 이제 주된 주장이고, 그런 주장이 이제 뭐 백 퍼센트 틀렸다고도 할 수도 없고 맞다고도 할 수는 없어요. 문제의 핵심은, 예, 문제의 핵심은 그 임시정부를 주도했던 상층부입니다. 상층부. 그러니까 중간층보다는 상층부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떤 그 뭡니까 인맥을 형성을 했는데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중간층은 뭐 여러 다양한 세력이 이제 존재를 하겠죠. 뭐 그 중에 조사 결과에 따르면 기독교층이 상당히 넓게 분포하고 있는 건 사실이고, 종교적으로 보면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지만 임시정부를 추동한 그 사상적 기반이 과연 기독교였느냐? 우리가 독립운동을 하는데 예수님을 가지고 독립운동을 했을까?
임시정부의 어떤 그 문건에도 그 기독교인들이 많이 참여를 했지만 예수의 어떤 사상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가 임시정부를 만든다 이런 주장은 없습니다. 뭐 기독교인 개인들이 그런 주장을 할 수 있겠지만 공식적 문건에서 기독교가 그 사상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독립운동한다는 건 없어요. 불교도 없고 유교도 없고. 그럼 이거는 의미하는 거는 간단 명료합니다. 임시정부라고 하는 것은 한국사에서 보면 새로운 세력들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새로운 사상을 가지고 만든 겁니다. 그 새로운 사상이라는 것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바로 이 단군을 중심으로 한 대종교 사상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 이 문제에 대해서 학계도 그렇고 뭐 교과서에도 그렇고 본격적으로 한 번도 진지하게 뭐 토론회도 해본 적도 없는 것 같고, 그렇지만 광복회는 뿌리가 삼일 혁명이고 임시정부니까 그들이 갖고 있었던 기본적인 사상적 바탕, 광복회는 그를 일차적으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광복회의 존재 가치, 그리고 광복회가 앞으로 추구해야 될 방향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신규식이라고 하는 조-, 존재, 임시정부를 이제 만들 수 있는 기반을, 어, 이분이 중국 가서 중국 혁명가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일정하게 만들었다. 이것에 대해서는 이 부정을 할 수 없는, 뭐 학계에서도 그렇고 대체적으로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신규식이 왜 중요하냐면 상해에서 대종교의 책임자였어요. 상해 대종교 책임자. 이게 상해라는 건 어떤 지역입니까? 모든 독립운동가들이 이제 한 번쯤은 다 걸쳐갈 수밖에 없는 그런 독립운동의 요람과 같은 지역입니다. 적어도 천구백십일 년에 이제 신규식이 중국에 망명을 하고 나서 이제 많은 이제 그 독립운동가들이 그쪽으로 망명을 하는데, 이 신규식이 그런 기반을 형성을 했고, 그것이 대표적인 게 동제사입니다. 동제사. 그리고 박달학원이고, 이 동제사와 박달학원의 이 사상적 기반, 이들이 추구했던 것은 대종교 사상이죠. 대종교 사상. 그 이들을 이제 국내에서 막 와요. 그 다양한 사람들이 오겠죠. 근데 이들을 한꺼번에 공통으로 묶을 수 있는 요소는 우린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 우리의 조상은 누구인가 라고부터, 라고 하는 질문부터 시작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독립운동의 사상적 기반을 어디에 두어야 되냐. 그건 당연한 거죠. 당연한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정신력을 강화하는 것밖에 없어요. 같은 민족이다. 같은 사상을 갖고 있다. 같은 언어를 쓴다. 같은 문화를 갖고 있는다. 이 언어와 문화의 기반은 적어도 오천 년 전에 단군 시대부터 형성된 것이고, 그 시대를 다시 우리가 복원하기 위해서, 독립하기 위해서 독립운동을 하고 있다. 이러한 의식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거고, 어, 아주 그 뭐 전혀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앞에도 설명드렸지만 임시정부의 그 이승만 뭐 대통령도 그렇고 뭐 안창호도 그렇고, 그다음에 여기 여러분들 그 우리 한국 근대사에서 특히 사회주의 공산주의 운동의 얼류라고 할 수 있는 이동희 선생이 여기 뒷, 뒷장 한번 보세요. 뭐라고 이렇게 했는지. 이 정도의 표현은 거의 뭐 종교적인 그런 경지까지 들어가지 않으면 굉장히 힘든 얘기입니다. 힘든 얘기. 이건 단순하게 그 개천절이니까 단순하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국무, 지금 국무총리가 개천절에 뭐 이렇게 무슨 축하 뭐 축하 인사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정도에 한번 읽어보세요. 그 정도의 깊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정도의 그 단군에 대해서 인식을 하거나 깊이 그거 없으면 같이 그 동지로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뭐 종교가 다르고 사상이 좀 다르다 하더라도 이 대종교의 어떤 주장 여기에 대해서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동의를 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운동을 했고, 그 중심에 신규식이 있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어쨌든 간에 그 신규식은 이 한국혼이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이 한국혼은 거의 뭐 논조는 뭐 배달족 역사랑 뭐 거의 뭐 비슷한 논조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서 우리는 역사를 너무 잘 잊어먹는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걸 섬망이라고 하는데, 너무 잘 잊어먹는데요, 우리가 우리 한민족이 너무 잘 잊어버려서 치욕스러운 역사를 겪었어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이 한국군에서 지적을 하고 그걸 구체적으로 우리가 잊지 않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역사를 복원하자는 거야. 역사를 복원, 그리고 우리 사상을 복원하자는 것이고, 그 핵심은 대종교고, 그걸 정치학적으로 표현하면 민족주의입니다. 민족주의. 그 민족주의가 없으면 임시정부가 형성될 수도 없고, 임시정부 안에는 이동희처럼 공산주의 사회주의자도 여러 사람 있지만 그 중심에는 민족주의입니다. 민족주의. 그 민족주의의 핵심은 대종교에서 주장하는 어, 그런 그 이야기고요. 그래서 어, 이제 더 이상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따분할 것 같아서 여기서 마치고, 그 김병기 선생님이 그 이제 무력 항쟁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그는 이제 임시정부에서 그 여러 가지 아까 설명도 했지만 그건 거의 제가 볼 때는 페이퍼 수준이고, 실질적으로는 그 대항군정서입니다. 대항군정서. 이 대항군정서는 북로군정서라고도 하죠. 이 세력들하고 임시정부의 대종교 세력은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청산리 전쟁도 어, 서일을 대표를 해서 임시정부의 기관으로서 이제 하나의 기관으로서 대표를 해서 임시정부의 군대로서 이제 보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은 단순하게 이루어진 게 아니고 아주 굉장히 조직적으로 사상을 바탕으로 한 어떤 조직체가 구체적으로 작동되고 있다. 물론 그 조직체가 이제 대한군정서처럼 그런 조직체가 아니고 대종교라고 하는 사상을 바탕으로 한 인맥 네트워크가 작동되었고, 그 중에 핵심이 바로 신채호였다. 아, 신채호가 아니고 신규식이었다. 물론 신채호도 거기에 포함됩니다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